자, 출생아 사라지는 한국 인구 해결 대안으로 국민과 정부와 국회에 제안하는 것으로 서른 번째, 임진왜란 의병과 같은 국회의원이 삼백 명 됐으면 좋겠다. 예, 목표를 이와 같은 사람들이 국회에 나가서 일했으면 좋겠다 하는 제안입니다. 임진왜란 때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예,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당시에 예, 상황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천오백구십이 년도 일본 사람들이 놀란 세 가지가 있었다 그럽니다. 일설은 전해오는데, 서양의 조총, 조총을 생산하는 일본이기 때문에 한반도를 칠 년간 조사해서, 조사해서 한국은 군대도 약하고 예, 침략해야 된다. 지금까지 일본이 사십칠 회 한국을 침략했답니다. 얼마나 우리가 인과응보라는 게 있는데 언제 인과응보가 일본에 당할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만, 자, 세 가지가 뭐냐면 비겁한 선조 왕은 신속한 속도로 대주, 도주, 도주해서 왜 도망치느냐. 그 다음에 해양제국 일본이, 일본은 배가 강한 나라인데 한국 수군이 이렇게 강한 줄 몰랐다 이것이죠. 뭐 이순신 때문에 그렇지만. 그 다음에 노비, 승려 등의 의병들이 육로의 보급로를 차단해서 그 이제 그 멸절시켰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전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달 후에 명군이 들어와서 명군이 주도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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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냈는데요. 이제 하나로, 하나 예로 행주 대첩과 진주산성에서 의병에게 패하고 사기 꺾여서 일본으로 도망간 일본군이 한국 의병이 왜 이렇게 많고 강한지 모르겠다 하는 것을 예, 전쟁 역사에서 그들이 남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선조왕을 중심으로 왕궁은 당파 싸움에 몰입하여 망하는 길로만 가고 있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평양과 신의주로 도망가, 도망만 갔다. 아마 망할 한국을 대비하여 도망치고 있어서 그들은 떨고 있었을 것이다. 왕궁이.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진실은 죽이, 진실을 죽이고 당파에만 눈이 어두웠던 악으로 치우친 사람들이 어느 사회든지 다 있다 이겁니다. 악, 악으로만 치우친 사람들이. 그래서 현명한 조선인들은 싸우기만 하는 지도자를 버리고 진실한 이순신 장군이나 의병들을 따라서 나라가 회복됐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순신에게 모여들었고 특출한 아이디어로 거북선도 만들고 그런 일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순신은 당파 싸움만 하는 왕정을 잘 알기 때문에 전쟁 전후에 반드시 선조 왕이 자기를 죽일 줄 알았고, 그래서 완전히 일본을 이겼었다 생각했기 때문에 노량해전에서 아마 갑옷을 입지 않고 전쟁하다 죽었지 않느냐, 이런 그 말을 했을 정도로 나라가 엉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만, 그래서 나라가 얼마나 싸웠으면 이렇게 되었을까. 나라가 망할 때는 임진왜란처럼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육이오 후에 나무를 심는다든지 태안반도 기름사태라든지 어, 월드컵 상황 같은데 이런 위기에 국민들이 강하게 뭉치던 것처럼 이 인구 문제도 그렇게 뭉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제안입니다.
그래서 미국 샘 교수나 마이크, 아, 마이클 브린 여기 기자입니다만 프리드먼, 골드만삭스, 하버드 교수 등은 한국에 좋은 특징들이 있어서 한국이 이런 위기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만 해결해 나가려면 이 어려울 때 이제 나와야죠. 한국인은 탐욕도 달려서 위대한 특징이 있는 국민이다. 그래서 능력 좋은 한국인은 세계 많은 나라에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지금 계속 그 잘하고 있는 모습들이 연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준비된 한국의 청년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구는 필요해서 지금부터 노력해야 된다. 이제 그런 면이고요. 그런데 출생아가 없으면 삼십 내지 오십 년 뒤에는 일할 청년이 자연스럽게 없게 되고 빈곤한, 빈곤한 노인만 팔십 내지 백이십 세에 장수하는 나라로 그때는 이미 늦었다 이거예요. 해결이 안 된다 이거죠. 출산할 청년이 없으니까 어떤 일을 해도 일할 사람이 없으면 못하는 거니까 이렇게 일할 청년이 없어서 극소수라도 한국에 방어할 능력이 없게 되고 이게 한국이 멸절로 가기 때문에 그때 늦어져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열심히 이 일을 추진해 나가야 할 시기다. 그런데 영국의 콜먼 이 박사, 인구학 박사가 한국의 십육 년간 저출산 경험에 정해진 미래로 가고 있다. 지금 더 나빠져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본토 한국인으로 인구 회복이 안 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뭐 이민을 간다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를 써서 어, 그다음에 타국인 구, 한국 군을 만든다든지, 예, 이민을 미국처럼 뭐 박사들을 골라 받겠지만 박사들이 와서 노동일 해주는 거 아니거든요. 네, 그건 이제 좀 어렵다고 보고, 서유럽에서도, 어, 서유럽에서도 모슬렘을 많이 받아가지고 사회가 굉장히 복잡하고 많거든요. 그래도 노동이 필요하니까. 근데 한국도 모슬렘이 삼십만 명입니다. 이미 한국에서 자리를 잡아버렸어요. 그 사람들도. 쫓아낼 수가 없어요. 쫓아내면 굉장히 복잡해요. 그런데 또 중국이나 또 일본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인구가 없어지면 이 모슬렘은 아주 강한 민족이에요. 뭐 싸우는 데는 뭐 아주 그냥 뭐 아주 절대 복종하는 그 심리가 있는 거니까 그 안에. 하지만 저는 삼 년간 집중적으로 많은 자료를 분석하고 천억 개의 파워포인트로 오십 개 항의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골딘 등이 말하는 것은 가정교육 국민운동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한 거는 뭐 기성세대 젊은 남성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 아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른들 교육을 시켜야 된다. 직장 사회 문제 등으로 따라가기 어려운 지금 사회가 급히 변하다 보니까 지금 한국은 따라가기 못하다. 일본처럼 한국이나 일본은 다른 나라는 그런 대로 발전이 느리니까 아, 괜찮은데 이 사람이 그런 제안을 우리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국민운동으로 벌려서 진행해 나가자는 것이죠. 그래서 국민운동의 방법 가운데 하나로 어, 그걸 넣고 진행해 나가는 것이고, 그래서 출생아 사라지는 대한민국 해결 방안이 국민과 정부와 국회가 이 일을 같이 해 나가야 된다 하는 것으로 어, 말씀드리면서, 한국에 십육 년간 저출산 운동을 해왔어요. 그런데 저출산 요인이 육십 퍼센트가 교육비 문제고 이십사 퍼센트가 소득 불안정이니까 이러한 문제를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해주고 또 돈도 해결해줘야 되는데 출산율, 출산율이 내려간 데까지 뭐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 아, 이런 일입니다. 그래서 예, 이 사람은 이미 시작된 종말 시나리오, 곧 대한민국이 사라진다 하면서 한 서너 개의 유튜브를 만들어서 발표했는데요. 이게 지구가 멸하도록 버려두면 나라가 망하도록 해온 정치가들이 정치가들을 국회로 보내지 말고 이런 사람들을 선별하고 어, 조정해야 된다 이겁니다. 나라가 이와 같은 위기가 있다 그래도 어, 지금 신경 안 쓰지는 않겠지만 하여튼 어, 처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이순신이나 행주대첩 등의 승리했던 의병들과 같이 참신한 국회의원들이 나가야 한다 이거지요. 물론 다 참신하다고 하고 다 똑똑한 사람들인데 하나도 그런 일을 안 하니까 그런 사람 말고 어 그래서 국민이 국민이 깨어서 국민이 국회의원을 선택해야 됩니다. 국민 국회의원 있고 보좌관 다 해서 열 명이나 되는데 한 팀이 돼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다른 일만 하고 있으니까 어 이번 선거에서 선거에서 어 잘 처리해서 국회의원 삼백 명이면 이 전문 인구 대안을 가지고 같이 의원들끼리 의논해서 좋은 방향으로 해서 이거를 해 나가야 되는데, 그리고 여야 의원들이 정부에 협력하고 사법기관도 협력해서 해결 나갈 수 있는 그 기관들이라는 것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 알고 있겠지만, 그래서 국가의 중차대한 인구 문제인가, 인구 문제 공영방송에서 매주 삼 회씩 밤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뭐 사람들이 안 보는 시간은 필요 없는 거니까 이때 한 시간씩 가정교육 국민운동에 필요한 대로 그 법으로 정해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홍보하고 나가야지 이 일이 진행되지, 방송에서 안 해주면 안 돼요. 서해안에서 때 기름 나고 뭐 월드컵 상황 때도 방송에서 얼마나 해줬어요. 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가정교육 국민운동도 이런 방송에서 하도록 법으로 정해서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고요. 예, 이런 방향들을 유튜브 깔아놨으니까 전문가들이나 사람들이 보고 어, 대안을 세워나갈 수 있다, 아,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혼 사십구 퍼센트 시대, 예, 남성 싱글이 칠십사 명이어야 되는데 이 절대 부족한 상황 속에서 국내 국제결혼 운동으로 출산할 부부를 만드는 자녀를 거절하는 것 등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의병 같은 국회의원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일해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 국민의 출생아 비용을 확보한 진실한 국회의원을 따라서 가정교육 국민운동도 출생아 출산과 입양 양육을 많이 해서 인구를 증가시킬 수 있는 국민들이 따라갈 거라 이겁니다. 그 사람들이 안 해주면 국민들이 모두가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지도자를 잘 뽑아야 되고, 그래서 제일 번에 가서 이 지도자를 뽑는, 예, 그 여기 국회의원에게 편지하는 거, 국회의원에 바라고 이런 건 있는데, 이런 방법들을 써서 이 많이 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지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없어져가는 훌륭한 본토 한국 한민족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아니고 다른 방법은 안 된다 이거죠. 그 위대한 특기를 가진 한국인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세계를 도울 수 있다. 이런 어떤 그, 어, 가능성, 기대 가지고 가정, 건전한 가정들을 육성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십 번째로 임진왜란 때 의병 같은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이 일을 진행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여나 오시나 기다리는 언덕에 임도 꿈도 아득한 풀잎에 이슬방울.